권력 찬탈을 하고 왕이 됐잖아요. 세조, 세조인데, 어, 그때 그 잠깐 짧은 역사를 보니까 이게 이제 그 정말 주군을 배신하고 권력과 영달을 쫓아서 이렇게 살아, 사는 못된 무리들을 한번 이렇게 되돌아보는, 어, 그런 계기가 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 물론 이제 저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반드시 지금 석방돼서, 어, 복귀하시고 앞으로, 어, 그 새로운 영광을 되찾을 것이다, 이걸 확신합니다만은, 이제 그 당시 예, 알다시피 그 단종, 어린 단종을 즉위에서 해제시키고, 어, 유배를 보내는 저 강원도 영월 땅이죠. 유배를 보내는 과정에서 그, 그 당시 의금부도사, 어, 의금부도사, 요즘으로 얘기하면 뭐 저 대통령 경호실장이나 되는 모양입니다. 단종을 영월 땅에 데리고 가면서 너무 마음이 아프고, 어, 뭐 새로운 권력이 들어서 그렇게 하라니까 밥은 먹고 살고 직위를 유지하려니까, 어, 할 수 없이 하는데, 그 시조도 짓고, 어, 그 어린 왕에서 물러난, 어, 그 단종을 데리고 가는 그런 시를 제가 읽은 기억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재밌는 게, 그렇게 이제 유한유치하고 유배 생활을 하는데, 그 수양대군 세조가 나중에 또 측근들의 이숙번이나 그 뭐 측근 이, 이영규 뭐 이런 측근들의 그 뭐 고언을 못, 못, 못 이기고 또 이제 사약을 내립니다. 단종한테 사약을 내려요. 그래서 그때도 왕방연이라는 의금부도사가 사약을 들고 영월 땅으로 우리 가는데, 차마 과거에 모시던 분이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머뭇거리고 대적을 지체하고 그러는데, 근데 그 마침 그 단종 밑에서 심부름하던 하인놈, 몸종처럼 하던 놈 공생이라는 그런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뭐 미천한 신분도 탈피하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싶으니까 머뭇거리고 있는 사이에 그 군졸들이 가져온 화살끈을, 화살끈을 풀어가지고 저쪽 문 뒷방으로 가가지고 어린 단종을 목 졸라 죽이는 이런 그 역사의 실화입니다. 실화. 그래서 내가 그런 걸 보면서, 야, 이게 자유한국당에 꼭 공생 같은 놈들이 많이 있구나. 탄핵한 놈들이 그런 놈들이라고 보는 거잖아요. 딱 그 의리도 없고 자기의 실리만 쫓고 부귀영화만 쫓는 그런 무리들이구나. 그래서 참 그 역사를 보면서 우리가 아, 그런 걸 다시 배우게 됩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반드시 석방이 되시고 복권이 되십니다. 어, 그거하고는 다른 스토리지만 아무튼 권력과 부귀영화를 쫓아서 의리를 다 배반하고 과거에 혜택받은 그런 그 은혜를 배반하고 지금 저 말이를 틀고 있는 저 탄핵한 사람들에 대한 단죄가 없이는 대한민국 역사가 바로 살 수가 없어요. 바로 세우려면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거를 줄이고 줄여가지고 아, 선언문만 좀 하라고 그래도 대표적인 김무성, 유승민, 예? 김성태, 권성동이 뭐 그것만 할, 그것도 못하고 있는 당이니까 여기서 지금 대한민국 보수의 새로운 역사가 다시 탄생할 수 있느냐, 아니면 과거처럼 적당히 눈속임하고 야합하고 타협하고 하다가 또 좌파들한테 철퇴를 맞고 나라를 더 어렵게 만드냐, 이런 기로에 있다. 그래서 그거를 아는 정치 지도자나 우리 에, 시민들은 이번만큼은 결코 넘어가서는 안 된다.
네.
마지막 기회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조 대표님도 이곳에 텐트를 치고 여러분들 고생하는 거 알면서도 또 쉽지 않은 일이지만 어, 그러한 좀 국민적인 여론을 모으고 어, 국민들의 관심을 좀 집중시키는 이런 이벤트, 큰 역사적인 이벤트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어, 뭐 저는 이제 우리가 십삼 일째인데 이게 뭐 금방 끝날 일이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도. 어, 건강도들 하시면서 이렇게 저희 지도부하고 호흡을 맞추고 어, 프로그램을 좀 새로 개발하면은 예, 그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늘처럼 이렇게 조금, 조금 타임 있을 때는 뭐 이순신 장군 영화 명량이라든지 또 양만춘 장군이 오천 명을 가지고 이십만 명을 묻히는 영화 안시성 같은 것도 좀 틀고 하면서 좀 시간을 좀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문화 프로그램을 좀 마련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 알아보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준비 중에 있다니까 준비된다고. <laughs> 예. 하여튼 또 좋은 손님 오면 또 모시고 말씀 듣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담배 한번 트시죠, 이제 심심하니까.
저는 이 기계 조작에 아주 아무런 재주가 없어가지고 기술자들이 지금 다 어디 가셨는지.
좀 오시나 보다. 깨셨나?
아니, 영상을 들어들자 심하잖아.
좋겠다. 좋겠다.
아유, 아니, 어디 이갑수 씨? 아. 예.